축구를 그만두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. 집배원도 갔다 왔었고요. 환경미화원도 신청도 했었고요. 사실 제가 근데 이정효 감독, 이제 좀 공책에도 항상 적어놓는데 제가 이정효 감독님을 되게 존경해요. 재료가 안 좋아도 만들어내려고 하시는 분이에요. 저는 그걸 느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서 너무 대단하거든요. 선수가 어떤 상황이어도 그냥 그걸 만들어내요. 근데 이게 더 대단하시는 거는 경기가 오늘 3대 0 지고 오늘 5대 0을 져도 다음 경기 때 또다시 만들어내요. 저는 이정효 감독님한테도 많이 배웠고요. 만약 그런 거 배운 거보다 많이 느껴서.
<laughs> 실제로 일면식은 없으신 거예요?
네. 전 없죠. 이정효 감독님 잘 모르죠.
<laughs> 네네.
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고.
네네.
제가 근데 감독님 중에 뭐 외국 감독님 퍼거슨 감독님이랑 한국 감독 이정효 감독을 좋아하긴 하는데요. 근데 그 중에 이제 이정효 감독님 그런 부분들이 되게 리스펙하고 멋있습니다.
음. 음.
감독님, 저기 지난 주말에 혹시 충북 청주 경기를 혹시 보셨나요?
스포츠 뉴스 기사로 봤습니다.
네. 혹시 개인적으로는 두 분 친분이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전혀 친분이 없습니다. 그 마지막 그 시간 막 끝날 때쯤 돼 막 무릎 꿇고 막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는 봤습니다. 좀 뭉클했습니다. 그분이 얼마나 지금 간절할까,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을까, 그 한 경기로 보상을 받았나? 와, 저분 진짜 인생에 있어서 얼마나 간절하고 힘들었으면 저렇게 무릎까지 꿇고 할까. 그래서 저도 조금 좀 감동받았습니다. 그런 부분 들으면은요, 기분이 좋은 것보다도 이 사람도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정말 힘들었겠다. 좀 일단 그 사람을 먼저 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그렇게 말한 분들의 삶에 있어서 더 잘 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좀 더 내가 도움이 된다면 저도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되겠다. 그리고 응원해야 되겠다. 그리고 또 제 자신한테는 좀 더, 나 아직 멀었다. 더 해야 된다. 더 노력해야 된다. 그런 스스로에게 조금 더 동기부여를 주는 것 같습니다.
아직 멀었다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. 예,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아마 앞으로도 더 힘든 일이 있겠지만 지금 그때 이랜드를 이겼던 그 간절한 마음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에너지를 받아서 계속 긍정적으로 좀 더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버티시고 노력하면 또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응원해주고 싶습니다.